와.
그 다음에 청양고추도 있어야 되고.
청양고추 있어야 되고.
안심 무조건 맛있어.
그럴까? 그럴까? 등갈비를 먹을까? 찌개 먹을까? 그치? 위에 올라가자. 내려가는 길이 이렇게 있어요. 어?
있다니까?
다행이네. 다행 아니야?
맞아. 아, 그렇게 아니네? 이것밖에 안 하네?
저 위로 올라가면 다르겠지.
위로 올라갈까 차라리?
그럴래?
이거 설치를 위에다 할까? 뭐?
오, 차갑다.
어?
엄마.
안 차가운데?
어, 추워.
미지근해?
이게 안 차가워?
어. 위로 올라가 보자.
그래.
이거 위에다 설치하자 차라리. 하는 거야?
가서 이게 돌 같은 데 붙어있지? 돌 들고 막 이래야 돼.
이거 깊다 이거는.
그래? 깊다. 봐봐, 내가 깊은 데 있댔잖아.
이걸 파가지고 넣어야 되는데.
파야 돼?
어.
왜?
땅이랑 뚜껑을 만들어야 돼.
그냥 놔.
안 돼.
뭘 굳이 파. 그냥 놔. 이렇게?
어.
고기랑 다 넣었지?
어.
으, 차가워.
너무 깊은가? 여기는?
아, 요쯤 해놔, 요쯤. 여기다 해놔, 여기. 여기 돌, 바위 옆에. 여기, 여기. 알아보기 쉽게.
여기?
응. 안 뜨겠지?
돌멩이 큰 거 하나 넣었어, 높이는.
그거 하나로 될까?
위에 또 덮어야지. 돌 좀 많이 쌓아놔야겠다.
뭐 있으면 재밌겠다.
맞아.
<laughs> 우와, 물고기 많다. 얘네 식인종은 아니겠지?
아니지.
와, 냄새 맡고 오는구나. <gasps> 근데 쟤네가 다 먹으면 어떡해? 조그만 애들. 오, 큰애 방금 있어. 저기 봐. 큰 애. 봤어?
봤어.
와, 큰 애 봤어. 잘했네. 오빠가.
됐지?
잘했네.
됐다, 이제.
그래. 지금 뭘 설치하고 있나요?
그거?
네.
이거 그거.
네?
그거.
그게 뭔데요?
모르.
아, 이거 다 영상에 담아야 돼. 이게 뭐죠?
이거 줄 낚시인데 이게.
파리줄 낚시죠?
맞아. 근데 제대로 할 줄을 모르죠? 이게 다 꼬여가지고 지금.
그냥 그채로 넣어.
이게 되냐?
되지. 오히려 더 잡히지.
뭐야? 잡혔어!
뭐?
물고기 잡혔다고!
벌써?
어?
나도 한 건 했어.
왜? 왜?
돌 잡았는데 붙은 거 봐.
어. 오.
다슬기. 물고기 잡혔다고?
응.
어디?
지금 봐봐.
우와. 물고기가 벌써 잡혔어요? 응. 놓자마자 잡히냐? 오. 재밌다.
봤지?
<laughs> 안녕.
와, 근데 채소 너무 신선하다. 이거. 짠.
내가 말했지.
와.
육즙 지리지.
진짜 멋있다. 음. 노래 좋은데?
Top 10 튼것 같아, top 10. 내가 봤을 때. 아, top 100.
조용히 해. 시끄러. 맛있겠다.
아, 맛있네.
어, 그래?
오. 크기 보이십니까? 내 손, 내 손.
아, 잠깐만. 아, 그래. 손을 놔. 손. 차라리.
사이즈 보세요.
아니지. 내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응?
좀 더 앞으로. 됐지. 그렇지. 기다려. 뭐야, 이게 동영상이야?
응.
찍고 있는 거야, 이게?
어.
내가 모르고 잠깐 커트했다?
뭐냐? 대박인데? 맛있으면 좋겠다, 진짜로. 오빠가 정성 들여서 또 사왔는데. 와, 살 봐. 미쳤다. <gasps> 와.
아, 지리지. 와. 근데 냄새가 너무 맛있는 냄새 나네?
고소해. 예.
아, 뜨거! 그거 먹어봐.
따. 똑. 예.
그게 맛있지?
김이 보일 텐데?
안 보이지.
이게?
아, 안 들어가네? 이런 거 좀 넣자.
자갈?
이것도 안 들어가?
내가 주워줄게.
빡치게?
자, 이거 넣어. 이것도, 아, 이것도 한번 해줘.
아, 됐어. 됐어.
내 것도 한번 도움 줄게.
알았어. 거미줄 지리지.
또 해줘? 이것도 해. 자. 해줬지. 또 줘?
됐어.
자!
됐다고. 잠깐만.
한 번만 더 해줘.
아니야.
이거 재밌어.
이제 가자. 이제 가자.
그래.
그리고 좀 큰 거를 하나 주셔야 되거든?
이게 어항이야?
응. 큰 거.
엄청 큰 거?
돌 좀 큰 거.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너무 작아.
이거 더 큰 거?
어. 그게 낫다.
<laughs> 내가 더 잘 찾지?
맞아.
까불고 있어, 뭐, 조그만 거라고.
까볼까, 안 까볼까? 됐어.
어, 뭐야? 어씨, 이거 붙여봐.
왜?
같이 들어갔어.
<gasps> 어떡해.
어, 자.
봤어?
응. 근데,
오빠 여기 물고기네?
응?
내가 그냥 이렇게 했거든?
응.
여기 자고 있네, 물고기가.
가자.
이거 봐봐. 이거 물고기 좀 잡아봐봐.
어디? 어디?
이거 있잖아, 이거. 이 물고기야. 돌 들추니까 있더라?
이거야? 뭐야?
그치?
응.
여기까지 왔지? 여기 옆에 자고 있더라고.
봤지?
아이, 자나 보다, 애들이. 근데.